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Perfect Dress! 드레스를 디자인해 패션쇼를 열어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손이? 이건? 아하! <laughs> 김처럼 생겼는데 원단이었나봐요. 천을 드레스로. 오호, 옆쪽에 모델한테도 입혀줘요. 짧은 치마! 좋아. <laughs> 짧아야 예쁘지. 오, 이 가위질로는? 오, 디자인이 바뀌었어요. 다림질도? 오, 반짝반짝 예뻐졌어요. 오, 이렇게 패션쇼에 입혀주고, 오, <laughs> 올라간다. 아하, 게임 방법 확인. 어, 좀 더 스타일리시한 옷들도 디자인해주겠어. 가자. 일단 여러 개를 모아서 드레스. 오, 아직 구겨져 있어요. 가위질로. 오, <laughs> 예쁘다. 이번엔 긴 드레스로. 여기는 브랜드? 오, 원단들이 <laughs> 멋있게 디자인됐어요. 우와, 오, <laughs> 굉장히 깊게 파였잖아. 멋있다. <laughs> 과연? 오, 높이 올라가요. 오, 예! <laughs> 엄청 하이 스코어예요. 좋아. 오, 이 디자인. 오, 멋있네. 입혀봐야겠다. 일단 원단을 모아서 브랜드로 이렇게 색색이 있는 게 예쁘니까 디자인을 바꿔주고. 우와! <laughs> 어, 이거는 가져가는 거네. 조심해야겠다. 아, 이 다 놓쳤어. 안 돼! 오, 챙겼다. 오, 여기는 짧게. 어, 이미 짧았지만. 오, 우와! 어, 약간 바뀌었어요. 오, 살짝 길어졌는데? 브랜드를 한 번 더 하니까? 오, 멋있다. 체크도 스트라이프도 멋져. 과연? 브랜드를 두 번이나 했으니까? 오, 역시! 오, 엄청나게 돈을 벌었군. 어, 다른 디자인의 옷도 열리고 있어요. <laughs> 이번에도 김을 주워서 자, 가보자. <laughs> 드레스를 만들어주고. 오, 왠지 구겨진 것도 좀 멋있어요. 마블 무늬처럼. 길게. 오, 이 긴데도, 오, 엄청나잖아. <laughs> 오, 강렬해. 오, 여기는 그, 아, 디자인이 똑같으니까. 어, 짧아졌다. 오, 바꿔주면? 오, <laughs> 멋있어. 이 모델들이 입으면 멋지지. 가보자. 어디까지? 과연 최고 기록을 넘을 수 있을까요? 아잉, 안 됐네. 브랜드가 돈이 많이 되는구나. 새 디자인의 옷을 얻었어요. 다시 모아서 드레스로. 여긴 똑같은 판 같은데? 어, 여기 브랜드를 얼른 얼른 바꿔줘야 돼. 역시. 어, 어디를 자르실 건가요? 오, 앞쪽에 <laughs> 약간씩 디자인이 다 다르게 되네요. 깨끗하게 다려주고. 오, 멋있어. <laughs> 저 뒤로 걷는 건가? <laughs> 난 브랜드로 색깔을 바꿔주겠다. 오, 예쁘다, 체크. 어, 좋아. 어, 모두 만족하고 있어요. 가자! 어디까지 더 많이 올라가죠? 과연. 아, 더 디자인을 많이 해야 할까요? 그래야겠다. 가보자. 오, 저 가위질을 통과해서 패셔나이즈하게 오, 디자인을 더 해주겠어. 오, 다리 쪽도 <laughs> 멋있군. 어, 드레스는 똑같고 여기는 브랜드. 그렇지. 메이커가 중요하지. 오, 예쁘다. 도트무늬도 예뻐요. 멋있다. 모델이 입으니까 <laughs> 다려주고 한 번 더. 조금 더 화려해지려나? 오, 빨간색이 됐다. 빨간색 도트무늬 원피스로 음, 다들 예쁘게 입으라고. 가자! 과연 나 브랜드 두 번이나 지났는데? 아직도? 이런, 안 되겠어. 더 예쁘게 만들어주겠어. 다른 디자인은 또 안 나오니까 브랜드로 어, 원단에 패턴을 바꿔볼게요. 여기는 우와! <laughs> 옆쪽에 그래, <laughs> 모델이니까 입을 수 있어. 지금은 안 돼요. 너무 추워. <laughs> 좋아. 모두들 예쁘게 입으시라고요. 가자! 과연 이번엔 더 많은 돈을? 으 <laughs> 그게 그거잖아. 더 많이 벌고 싶다고. 가보자. 돈을 벌어도 아이템을 구입할 순 없지만 그래도 많이 벌면 좋으니까 <laughs> 가보는 거야. 그래, 내가 이제 치마를 짧게 하지 않겠어. 브랜드로 우아한 옷을 만들어 드릴게요. 오이, 좋아. 어, <laughs> 옆쪽에 벌써 타버렸네. 더 멋있게. 오, 좋아. 한 번 더 패턴을 바꾸면 우와! 하늘색 체크도 예쁘다. 오, 가보는 거야. 이번에는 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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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! <laughs> 역시 패션 퀸! <laughs> 뒤로 걷는 거 웃겨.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. 이쪽은 얻어서 Fashionize. 좋아. 더, 더, 더 가져가. 다려주고. 오, 한 번 더 하면 어느 쪽을. <laughs> 아니, 치마가 짧아졌잖아. <laughs> 이미 짧은 치마라고. 그렇지. 오, 천이 얼마 안 남았어. 어, 요것도 멋있네. 가자. 많이 가공했다고 디자인을 여러 번 했으니까. 오, 아, 삼천칠백. 부족해, 부족해. 더 많이 가보자. <laughs> 김들을 주워서 <laughs> 옷으로 만들어줬어요. 오, 까만색만 입어도 역시 모델이라 멋있어요. 어, 이거 줄 달면 너무, 어, 너무 파여서 안 되겠어. <laughs> 육, 아니, 다 놓쳤잖아. <laughs> 다시 주워서. <laughs> 너무 파여서 안 되겠다고 했는데. <laughs> 어, 더 많이 파였잖아. 완전 V, V자가 어디까지 내려가 있는 거야. 배꼽까지 내려가 있어. 추워, 추워. 안 돼. 이번엔 오, 잉! 삼천! 부족하다. 더 많은 돈을 벌겠어. 패션쇼를 열어서, 자, 예쁜 옷으로 바꿔드릴게요. 여기는 어떻게? 오, 안 돼. 내 아까운 어때? 다 주워서. 아이, 하나 놓쳤어. 조체크 좋아하는 건데. 가려주고. 오, 반들반들해졌어요. 여긴 한 번 더 브랜드로 무늬를 바꿔볼 거예요. 오호, <laughs> 멋있네. 이렇게 입혀주고 가자! 얼마까지? 오, 조금 더, 조금 더. 아잉, 삼천백! <laughs> 한 번 더. 좋아. 드레스로. 오호, Fashionize. 싹둑싹둑 해주면 오, 멋있어졌어요. 디자인. 오, 긴 치마로. 오, 시상식 드레스 같아요. 한 번 더. 오, 우와, <laughs> 배꼽까지 또 파였다. 오, 멋있어. 가보자. 이번엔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더, 어, 조금 더. <laughs> 이럴수가 삼천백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예쁘게 드레스를 디자인해보는 Perfect Dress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